무엇보다도 한국 음악 그리고 한국 음악을 앞으로 알리는 데 있어서 그리고 한국 음악의 발전을 위해서 하는 창, 한국 창작음악제인데요. 그 이런 연주, 뜻깊은 연주에 참여할 수 있어서 아주 그 감개무량합니다.
어, 우리 아르코 창작음악제가 벌써 육 회째를 맞이해서 어, 굉장히 우리 한국 클래식 음악계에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. 이 아창제가 앞으로 계속 더 많이 발전해서 어, 우리 클래식 음악계 현대 음악 분야에 정말 선두주자가 되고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어, 한국적인 장구하고 오케스트라가 이렇게 어우러질 수 있다는 게 어, 좀 신기하기도 하고 어, 되게 감명 깊었습니다.
어떤 살아온 인생 같은 것이 눈앞에 그림처럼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는 것 같아서요. 아, 너무 감동이었습니다. 저는 눈물이 주르륵 흘렀어요.
오늘처럼 더 좋은 공연들이 앞으로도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창제 화이팅!
아창제
아창제! 아창제 화이팅!
어, 아창제에 오신 모든 분들, 아창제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우리나라 창작음악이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잘 되리라고 믿습니다.